자, 안녕하세요.
자, 아니 아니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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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오늘 낯선 자, 오늘 낯선 사람 피하기를 할 건데요. 장비. 아, 이거 왜 안, 장비 안 돼? 자, 장비했고요. 자, 이거는 제일 좋은 게 많거든. 이제 제일 좋은 게 제일 주의할 게 많아요, 이거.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. 아, 좀 힘들긴 하는데. 이래서 깜짝 놀랄 거예요. 아유. 그 울음소리가 그게 오, 자, 이거 낯선 사람이랑 구멍만 피하면 돼요. 낯선 사람이랑 구멍 피해주면 돼요. 아.
이제 왜 설명 안 하면서 깨?
자, 일단 울음소리는 필요 없어요. 이게 낯선 사람이 있어. 안 눌렀는데 사라졌죠? 자, 다음 레벨 정원. 자, 여기는 좀 어렵거든요. 미로같이 어렵거든요. 여기가 제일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를 친구들은 발자국을 따라가는 게 제일 좋을 겁니다. 자, 일로 가면 되는데요. 자, 이거 화살표 따라. 자, 일단은 여기 검색에서 자, 이제 여기로 갑니다. 아케이드, 공원, 비행기 추락, 붕 비행기 추락. 자, 일단 자, 무한정원 해볼 건데요. 무한정원 이거 마지막이에요. 자, 일단 이거는 그 entity가 없어서. 와, 이거 뭐야? Entity 있어요? 없어요? 아이, 까비! Entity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빨간색이 떠서 이 entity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나 이거 괜히 샀다.
이거 다음이 오피스야?
예.
예, 이거 깨면은 바로 정지해 주세요.
네. 일단 여기는 제일 쉬운 레벨이 그냥 길만 보고 따라가면 돼요. 자, 이거 픽업. 아까 그 전자레인지, 아니, 그것도 픽업 하세요. 저 7살입니다. 자, 일단 엘리베이터다. 네, 이제 자를 건데요.